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므낫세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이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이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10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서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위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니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3일 예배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22장 1절에서 34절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받은 분깃과 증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땅의 분배도 다 끝나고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를 끝으로 땅이 다, 그리고 레위 지파가 거할 성읍과 목초지들을 마지막으로 다 땅이 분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야 되는 사람들이 남았죠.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에서 땅을 받았으니까 전쟁이 끝났으니까 그 사람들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는데 여호수아가 축복했다는 게 한 가지 이야기고, 두 번째 이야기는 그 두 지파가 돌아가면서 그들이 잘 계획을 해가지고 이게 좀 일이 근데 매끄럽지가 않아서 그런데 어쨌든 단을 쌓았습니다. 단을 쌓았다는 거는, 단을 쌓는다는 건 제사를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소문이 퍼져가지고 이스라엘 나머지 이쪽에 9지파 반에서 이쪽을 멸망을 시켜야겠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왜냐하면 실로에 지금 모여서 얘기하고 실로에서 출발해서 만나러 가잖아요. 그러니까 실로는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그 성막이 있는 곳이죠. 거기 말고 또 다른 곳에서 제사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위에 언약궤 위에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 계신 곳 아닌 데서 한다는 거는 그거는 우상숭배나 마찬가지인 거니까. 그래서 대표자들을 뽑아가지고 보내게 되죠. 근데 거기서 오해를 풀고 그것이 단순한 그냥 기념물이고 우리는 그냥 곧 죽어도 우리는 나중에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여기 실로에 와서 하나님의 그 언약궤 앞에서 예배 드릴 거니까 그거 너네 나중에 방해하면 안 된다. 지금이야 우리가 뭐 다 서로 좋고 그렇지만 나중에 가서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거를 위해서 기념물을 만들어 놓은 거다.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잘 풀린 얘기가 두 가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이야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여호수아가 이 두 지파 반에게 축복하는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거기 말씀에 보면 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5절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면서 보냈는데 그들에게 이게 축복의 말씀이기도 하거니와 당부의 말씀입니다. 뭐죠? 율법을 항상 행하라, 율법을 지켜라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켜서 반드시 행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고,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을 친근히 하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섬겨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율법 그러면 굉장히 무겁고 어려운 것으로만 생각하는데, 오늘 이 여호수아는 이 두 지파 반에게 너희들이 조금 성막에서 멀어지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분깃에서 사는 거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기는 이미 분깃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전쟁에 굳이 참가를 안 해도 되는데, 모세가 그 분깃을 주면서 그 땅들을 주면서, 그 땅이 정말 좋은 땅인데 그 땅들을 주면서 한 얘기가 뭐예요? 너네가 만약에 이걸 받으면 몇 사람들은 여기 남아있고, 여자와 이제 동물들 이런 것들은 남아있고, 나머지들은 어떻게 된다고 거예요? 여기 같이 건너와서 전쟁을 해야 된다라고 약속을 했고, 그 약속하에서 땅을 분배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와서 사실은 여호수아가 한 번 더 물어봤을 때 좀 전쟁을 설렁설렁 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성경에 다 기록은 돼 있지 않습니다만, 여러분 정복전쟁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중간에 여러분 서쪽에서 동쪽으로 나아가고 남쪽으로 북쪽으로 그 이스라엘의 모든 지경들을 나아갈 때 보면 전쟁은 그쳤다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강대한 사람들이라든지 블레셋이라든지 아직도 남아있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정복전쟁들을 할 때 아무런 희생이 없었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성경에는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만 우리가 정복전쟁을 한다고 했을 때 반드시 거기에는 희생이 따르는 것이죠. 올 때는 이를테면 100이 건너왔는데 갈 때는 잘하면 7, 8, 70, 80 이 정도밖에 못 건너가지. 그것도 잘하는 거죠. 옛날에는 전쟁이라는 게 쉽지 않으니까요. 성경에 그 숫자의 가감에 대한 것은 자세하게 기록이 돼 있지 않으니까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전쟁 그러면 보통 우리가 승리했다 그러면 70, 80 이 정도를 보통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이 두 지파 반에서도 많은 희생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에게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약속한 우리가 정복전쟁에 끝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한 그 일을 끝까지 충성되게 잘 마무리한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들을 당연히 집으로 돌려보낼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축복해 줘야죠. 그 사람들한테 뭐 줘야 돼요? 더 많은 것들을 짊어지게 해줘야죠. 가서 나눌 수 있게끔.
그래서 오늘 이 여호수아가 하는 축복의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친근히 하고 하나님을 섬겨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율법에 대한 그런 말씀이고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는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라고 여호수아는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나의 계명을 지키고 내 말이 그 안에 있어서 그 말이 행하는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다. 나의 제자다. 내 사람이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똑같이 우리가 자식들 중에 어떤 자식이 더 예뻐요? 말 잘 듣는 자식, 말 잘 듣고 똘똘한 자식이 사실은 뭐 손가락 길이가 다 다릅니다만, 여러분 우리가 그래도 다 조금 더 한 번 더 눈길이 가고 한 번 더 참 칭찬이 가는 거는 다 똑같이 사랑합니다만은 그래도 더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이기도 하지요. 이 두 지파 반이 그렇게 약속을 지키고 희생을 감수하면서 모든 것을 했을 때 여호수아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나님과 친근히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축복하고 당부하는 얘기는 가서 이 노략물 많은 것들을 가지고 왔는데 그거를 형제들하고 나눠서 잘 써라. 승리의 기쁨을 누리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 수고한 그 모든 것들에 대한 그동안에 보지 못하는 것들, 전쟁 때문에 떠나와서 가족들을 떠나와서 있는 그것 때문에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그거에 대한 보상들을 거기 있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기쁨을 나누라 하는 것이죠. 단순히 그냥 가지고 있는 재물을 나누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여러분 그동안에 못 보았던 그 마음, 대신에 또 거기서 지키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다 넘어온 게 아니고 일부는 남고 또 대부분이 이렇게 건너왔는데, 지키는 사람들도 소수로 지키려면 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면 그 땅에서 동편에서 생활을 영위했던 사람들도 그 사람들도 그 사람 나름대로 힘들고, 이제 서편에서 동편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그 사람 나름대로 힘들 텐데, 일단 이 전쟁을 통해서 주어진 전리품들을 함께 나누면 거기에 기쁨이 있겠죠. 그리고 소망이 있겠죠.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우리 형제들이 준 거잖아요. 그죠? 아홉 지파 반이 넘어갈 때 축복하면서 준 거니까 훨씬 기쁨이 넘쳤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여호수아가 이 두 지파 반을 축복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같이 하고 그다음에 형제들을 사랑하고, 여러분 이것이 뭐 많이 들으신 얘기 아니에요? 주님이 말씀하신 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구약이든 신약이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 하나님이 변함없이 구약이든 신약이든 변함없이 말씀하시는 것이고, 지금도 역시 우리는 그 말씀을 지키면서 그 말씀을 우리가 이루어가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큰 복 주시는 말씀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축복하고 보냈는데 두 지파반이 므낫세 반지파하고 르우벤 지파하고 갓지파하고 이렇게 건너가다가 사람들이 잘 보이는 데다 단을 쌓았습니다. 두 번째 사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단을 잘 쌓았는데 그게 소문이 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오해를 하게 됐습니다. 뭐냐면 그 단을 세운다는 건 오늘 여기 보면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므낫세는 상관없죠. 므낫세는 왜냐하면 서편에도 반지파가 살아있으니까 거기는 뭐 이렇게 말하면 잘 통할 테니까요. 그런데 르우벤 지파하고 갓지파는 아예 이쪽에는 근거가 아예 하나도 없으니까 혹여라도 시간이 많이 지나서, 왜냐하면 이 사람의 일이라는 건 모르기 때문에 사람이 모인 곳에는요 항상 보면 문제가 생깁니다. 아무리 은혜스러운 공동체도 시간이 지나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처음에 그 은혜가 다 지켜지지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3일 만에 목말라서 죽겠다고 하는 사람들이고 얼마 안 지나서 고기 먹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인데, 여러분 사람이 모이면 우리가 은혜로 모인 공동체가 많이 있었습니다. 수도원이나 뭐 기도원이나 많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 지금까지 그런 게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없었을 거예요. 왜냐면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 반목이 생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는데, 제일 크게 일어나는 일들은 보면 이게 어떤 사람들의 진의가 온전히 이렇게 서로 교통되지 않을 때 혹은 말로서 어려움을 겪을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제단을 쌓고 누가 가서 물어보면 좋잖아요. 가서 너네가 왜 제단을 쌓느냐 그러면 그쪽에서도 대답을 해줄 것이고, 그러면 뭐 이렇게 굳이 이렇게 막 열을 내가지고 우리가 다 쳐서 죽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할 필요도 없는데, 그런 얘기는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제단만 쌓는 것만 보고 와서 얘기를 하니까 제단 쌓는 쪽에서도 이쪽 사람들한테 얘기나 설명을 해준 적이 없고, 이쪽 사람들은 물어본 적도 없고, 또 그냥 아 저게 이렇게 제단을 쌓는 거 보니까 저들이 저기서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 거구나 이렇게 미리 짐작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문제가 생길 뻔한 거죠. 그 이야기를 오늘 여기 보면은 너희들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게 해주는구나 이렇게 하는 것을 볼 때 우리가 이 이 두 지파 반과 나머지 9지파 반이 이 반목할 뻔한 이 일이 얼마나 서로에 대한 오해에서 시작되었는지를 우리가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잘 물어보지 않아서 그러잖아요. 그냥 우리가 미리미리 짐작해서 그냥 내 생각으로 해서 그런 거잖아요. 이 두 지파 반은 미리 얘기를 했으면, 르우벤이나 갓지파는 미리 얘기를 하고 우리가 이런 이런 의미에서 이걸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라고 한다든지, 우리가 이렇게 세울 테니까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라고 말만 했으면 그럴 일이 없을 것이고, 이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그냥 먼저 물어봤으면 이렇게 큰 사건들이 벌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이것을 보면, 그런데 이 두 사람 사이, 이 두 진영 사이에서 사람들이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고, 그 두 쪽 다 중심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하나를 잘 깨지 말고 잘 이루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두 쪽 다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거기 19절의 말씀을 보면, 지금 너희들이 만약에 이 죄를 짓고 너희들이 제단을 쌓은 거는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죄를 짓는 건데, 왜냐하면 두 가지를 얘기하거든요. 바알브올의 사건, 민수기 25장에 나오는 건데, 시딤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모압 여인들하고 음행을 하는 사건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25,000명이나 24,000명을 죽이는 그런 사건이 있거든요. 그 기록을 볼 때 하나님께서 염병으로 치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고 음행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치신 사건. 그 다음에 아간의 사건은 뭐예요? 다 아는 사건이에요. 지금 넘어가는 사람들도 알고 남아있는 사람들도 아는 사건입니다. 한 사람의 사건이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 전체에 많은 피해를 주고 또 그 가족은 모두가 돌무더기에 묻히는 그런 결과, 아굴골짜기가 되는 그런 결과를 낳았죠. 지금 너희가 이렇게 돌단을 쌓는 것 자체는 그런 걸 위한 것이 아니냐라고 말을 하지만 19절 말씀에 우리가 보면 만일 너희의 소유지가 깨끗하지 않거든 우리한테 와서 같이 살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받은 분깃들을 다 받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좋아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좀 불만이 있기도 하고 하지만 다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이 11명, 이 9지파 반의 대표자들이 와가지고 하는 말은 뭐냐면, 너네들이 만약에 가서 그 땅이 깨끗하지 못하다는 건 그 땅이 무슨 쓰레기가 많아서 더러운 땅인 거예요? 그게 아니죠. 우상 숭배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로 사는 게 힘들거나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지장이 될 것 같으면 그러면 여기 와서 같이 하나님을 섬기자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유를 주신 우리의 분깃을 나눠줄 테니까 이거는 굉장히 큰 희생이고, 그리고 이 일을 어떻게든지 잘 해결하려고 하는 나머지 아홉 지파 반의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지파 반은 또 대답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이것이 우리 가운데서 22절의 말씀에 보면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그러면서 하나님도 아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말 좀 들어봐 주세요. 그러면서 이제 쭉 이야기를 푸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나중을 위한 것이고 이건 그냥 단순히 기념물이지 우리가 무슨 제사를 지내거나 다른 마음을 품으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라고 잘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받아들이고 33절에 보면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마음을 즐겁게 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두 지파 반에게는 중요하고 미래를 위한 어떤 준비를 하는 것이고, 아홉 지파 반에게는 그냥 단순히 그냥 하나 이렇게 단을 쌓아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 돼서 우리 민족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다 벌을 받으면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가면은 이스라엘 왕국이 남왕국, 북왕국으로 나뉘잖아요. 남유다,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 이렇게 왕국이 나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나뉠 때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가지 못하도록 베델하고 단에다가 단을 쌓죠, 여로보암이. 그래서 여러분, 열왕기상하 역대상하의 책에 보면 여러분 그 책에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을 말할 때 악한 왕들을 이야기할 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여로보암의 길이라고 표현합니다. 다른 게 여로보암의 길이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가지 못하도록 여로보암이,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내가 너를 세워서 10지파를 너한테 주겠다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내가 너로 왕위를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이 예루살렘에 오는 사람들을 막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했으면 여로보암의 그 왕자가 아마 계속됐을 거예요. 그런데 여로보암은 몇 대 가지 못하고 왕자가 끊깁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은 왕조가 5번이나 바뀌거든요. 여러분, 그 왜 그러겠어요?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서 갔기 때문에 그랬다고 말합니다. 오늘 마치 여러분 이렇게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이 다 끝나고 이 단을 쌓은 걸 얼마나 두려워했으면은 건너기도 전에 지금 막 쌓고 있는 그런 와중에 얼른 달려가서 이 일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것은 이 아홉 지파 반도 그렇고 나가는 두 지파 반도 그렇고 어떻게 해서든지 거기 하나님 앞 두 지파 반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는 하나님 믿는, 우리는 반드시 실로에 와서 예배드려야 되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분깃을 같이 받은 사람들이라는 걸 확인하고 싶은 것이고, 아홉 지파 반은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뜯어 말려가지고 우리와 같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동족으로서, 우리 같은 이스라엘의 지파로서 그들을 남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제단을 마지막에 보면 엣이라 불렀으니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다, 이렇게 해서 엣으로 부르는 그 제단까지 이렇게 해서 오늘 이야기가 마쳐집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여호수아의 축복은 우리가 아까 살펴봤고, 우리가 이 제단을 쌓은 것에 관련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어야 될 것은, 이 쫓아갔던 사람들이나 그 단을 세웠던 사람들이나 중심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분깃에 대한 그를 증거로 남기고 싶은 마음이 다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 마음들이 그런데 소통이 잘 되지 않으면 이렇게 오해가 생기고 까딱하면은 잘못하면 큰일이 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성전에 제물을 드리러 가다가 형제하고 원망받을 일이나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라고 그러셨어요? 가서 그걸 풀고 와서 예물을 드려라, 이렇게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고린도서에 보면 너희 안에 분란이 있고 너희 안에 다툼이 생겨갖고 너희가 주의 만찬을 받을 수가 없구나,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교회 안에서 다 사랑하고 다 잘 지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할 사람들 사이도 생기기도 하고 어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목사와 목회자와 성도들 사이에 그런 일이 발생할 때도 있고, 때로는 성도와 성도들 사이에서도 그런 일들이 발생하고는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 한 가지는, 우리가 적어도 교회 안에 속해 있고 내가 교회 다니는 성도다라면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님 사랑하는 건 맞잖아요. 그죠? 우리가 다 하나님 사랑하시잖아요. 맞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랑하시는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까 여호수아가 두 지파반에게 축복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또 뭘 사랑하라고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의 마지막 기도를 드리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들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 된다는 것은 그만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마지막 기도를 드리실 만큼 중요한 것이고, 사실은 지금도 지켜지기가 참 어렵고 지켜지지 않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한 가지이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사단이 그 하나 되는 거를 가장 싫어하고, 하나 될 때 여러분 언제든지 역사 속에서는 하나 될 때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 될 때 부흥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지금까지 하나 되어서 잘 지내오신 거 압니다. 또 때로는 뭐 역사 속에서 좀 힘들고 어려웠던 때도 있었던 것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나간 것을 뒤로하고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여러분 소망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 표어로 우리가 올 한 해를 보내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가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이제 오미크론이 조금 많이 퍼질 것 같아요. 뭐 그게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끝나겠죠. 먹는 치료약도 들어오고 하니까 오래 오래 안 갈 것입니다. 그리고 올해 안에는 어떻게든 해결은 될 거예요, 여러분. 되리라고 믿어요. 우리 기도해 왔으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에게 그 응답을 들어주시면 그 다음에 우리가 정말 자유롭게 예배하고 자유롭게 또 전도할 수 있다면, 이제 전도하는 환경이나 여러 가지가 어려워졌기는 하지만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그런 어떤 소망들과 기쁨과 그 은혜들을 우리가 증거하는, 그러기 위해서 지금부터 잘 준비하고 우리가 먼저 하나 되는 그런 우리 합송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